반갑습니다. 유튜브 선생님들. 오늘은 흑백요리사에 출연했던 철가방요리사 선생님의 식당을 방문했습니다. 하하. 캐치 테이블로 예약했고 어플에서 알려주길 약 오만 명의 경쟁을 뚫었다고 하네요. 하하. 메뉴 정보입니다. 저희는 이미 뭘 먹을지 정해왔습니다. 하하. 청경채의 익힘이 강조된 동파육과 새우살로 꽉 차있다는 어양가지 튀김, 쟁반짜장 하나 시켰습니다. 하하. 동파육 세로로 한 점 잘라서 청경채 한 장 올려주고 입에 때려박기. 고기는 입에 오자마자 사르르 녹고
청경채 익힘 정도가 어때?
청경채가 적절하게 씹히는 식감이 있었습니다.
좋아? 고루 익었어?
하하. 다음은 어양가지 튀김 가위로 절반 잘라서 단면을 보면 새우가 아주 꽉꽉 차 있습니다.
우와, 진짜 실하다.
하하. 소스에 푹 찍어서 입에 때려박아주기. 새우탕수육같이 엄청 맛있었습니다. 다음은 쟁반짜장. 면 한 젓가락 크게 집고 쭈꾸미 올려서 입에 때려박아주기. 해산물도 많이 있고 매콤하면서 달달한 게 아주 죽여줬습니다. 주방 마감 안 했으면 하나 더 시킬 뻔했네요. 하하. 캬 뒤진다. 어양가지 튀김과 쟁반짜장 강추입니다. 하하. 연예인 구경도 해주고 식사 도중에 철가방 선생님이 테이블마다 인사 다니시면서 팬서비스도 해주십니다. 저랑 와이프도 기념사진 만나게 한 방씩 찍었습니다. 하하. 도량 바로 건너편에 있는 책방이 노벨문학상 수상자 한강님의 책방이라고 하네요. 이래서 뉴스 인터뷰도 하신 거였군요. 하하. 바로 옆 골목으로 오면 그라운드 시소에서 전시회가 있었습니다. 디자이너 와이프를 따라 뭔 소린지도 모르겠는 전시회 저도 한번 슬쩍 구경했습니다. 하하. 호감작으로 하루 필름도 한방 찍어주고 에그타르트 마니아 와이프가 경복궁 근처 올 때마다 들르는 가게도 들러서 여섯 개짜리 세트도 하나 샀습니다. 하하.
오, 그래요?
엄청 많은 셀럽들도 다녀간 곳입니다.
다들 경복궁 근처에 가신다면 맛있고 재밌는 곳으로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하하, 이월에는 요리하는 도라이 윤남노님 식당도 예약 성공했는데 너무 기대되네요. 하하, 경복궁 주변 서울 나들이 끝.